아니, 5월 2일 날 아니야. 잠깐만.
5월 6일.
5월 6일.
그런
5월 6일 날 수업인데.
U V U V.
이상해.
다이소의 뜻이 뭘까?
다이소.
네, 죽은 소. 죽은 소에. 다이소를 가지 마세요. 죽은 소가 있으니까.
아니, 45분.
선생님 다이소 가지 마세요.
선생님 다이소 가면 안 된대요.
다이가 죽은 소가 카우잖아요. 죽은.
얘들아, 10쪽이랑 10쪽, 10쪽, 11쪽,
네. 10쪽이에요. 지나지 않나요?
그리고 18쪽, 19쪽.
연습해와요?
아니, 기다려봐. 그 다음에 26, 27 이렇게 6개의 예문 있지? 이 중에 너네들이 하나 골라가지고 그때 카메라 실습할 거야.
네.
이 중에 너네들이 하나를 골라서 나와서 연습한 걸 동영상으로 그때 찍을 거야.
연습할게요. 선생님 짝꿍으로 해도 돼요?
저번에 선생님이 동영상 촬영한 거 있잖아. 그거는 보내지 말라고 해서 못 보냈고 이번에 실습 촬영한 걸로 보내라고 하셨거든. 10쪽, 11쪽,
네, 나하고 같이 하자.
18, 19,
이사에 26, 27 이렇게 짝꿍이에요?
26, 27 이렇게 하는 건데 이 중에 하나를 골라. 그래서 그날 카메라 실습할 거니까 좀 예쁘게 입고 와도 되고 연습하고 와.
근데 아, 좋네요까지 할까?
나 그때 못 가.
5월이.
5월 뭐가?
나 혼자 해야겠다.
일단 하자, 연습.
맞아.
연습을 일단 합시다.
야, 그러니까 내가 먼저
너가 여자해. 네, 안녕하십니까. 이제 3월 정말 봄이 시작됐습니다. 3월 2일 생방송 오늘 저녁 원화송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민영입니다. 활짝 핀 제 친구들을 보니까
하니까 연습해오고 좀 예쁘게 옷 입고 와요.
와, 오늘도 입학식 한 학교들 참 많더라고요.
알았지? 얘들아, 지금 연습하는
꽃바다를 많이 하잖아. 프리지아를 가장 많이 한다고 하네요.
오늘도 왠지 핑크색 이상이고 꽃처럼 굉장히 비슷한데 그래서 제가 오늘 특별히 아까 화면에 나왔던 프리지아 꽃을 들고 왔습니다. 나왔습니다. 이제 느껴지시죠?
아, 좋네요.
한 번 더.
아니, 각자 너 모두 때 하는 거 한번 해보자.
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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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래. 이거 하자. 나 이것만 안 했어. 나
뭐죠?
다른 거 다 했어. 우리 아까 했던 거 있어.
7월에도 7월에 하면 돼, 지우가.
하자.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제 3월 정말 보기 시작했습니다. 3월 2일 생방송 오늘 저녁 원화송입니다.
은비야, 이리 와봐.
안녕하세요, 이민영입니다.